얼마나 먹었길래 술을.
없네.
시뻘건네.
진짜? 미쳤다. 우리는 우리끼리 2차 가자고.
와, 지린다. 여기 그냥 공장인데?
여기는 야, 몇 개 이런 거 필요 없어.
계속 가면 돼 그냥.
어. 2차 달려보자. 닭발.
이것도 먹어?
오빠 안 먹어? 오빠 서울 남자구나.
찍었어?
아. 저거.
아, 저거야? 바로 하자.
내 영상이다.
이거.
아, 힘들다.
그러니까. 아, 차 타고 올 걸 그랬나?
술 먹어야지. 그래서 차 안 타고 왔는데 술 먹어야지.
저기. 어? <laughs> 사진?
아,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빨리 구독 좀 하라고 주변에. 뭐야? 같이 찍을래? 어.
민망해.
찍어도 되지?
아.
실례하겠습니다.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아니, 친구예요.
오빠 입술이 망가져. 뭐야? 아, 저기.
저 이렇게 특별한 날 한마디만 해도 될까요?
그럼요, 얼마든지요.
오늘
다 같이 박수 쳐주세요.
축하해.
오.
예, 자리 잡자. 가까운데. 좋아, 좋아. 아, 이렇게만 먹자.
아.
탕수육. 탕수육 못 참지.
응.
한국인.
와, 아연이 욕심 봐.
어떤데? 아직 더 남았어. 오, 예! 이거 그냥 마시는 거야?
박병하실?
오케이. 자, 간다. 갑자기 이렇게 해서 뿡! 따면은 사람들 다 좋아해. 야! 맛있는데?
그러니까. 역시.
Good.
병으로 먹어야 돼.
그렇지. 본격적으로 옷 벗고 먹자.
<laughs>
먹자.
뭐 취했어? 얼마나 먹었길래 술을.
조금 그렇네.
얼굴이 시뻘겋네.
진짜?
어.
미쳤다. 아니, 안 먹었는데.
아니, 결혼식 와가지고 술을 이렇게 먹어.
이럴라 오는 거지.
지금은 어디 가요? 행동.
2차.
뭐 뒷풀이 보내준대?
우리끼리 가는 거지, 둘이. 거긴 신혼여행 간다잖아.
그래?
우린 우리끼리 2차 가자고. 다시 유천에서 온대. 저거다, 저거다!
어, 진짜네?
그냥?
아, 나 맞을 뻔했어.
선풍기 세대 있어.
응? 그러네.
응. 앞에도 있어. 와, 불도 들어와.
불도 들어오는구나.
밑에 건 불,
<laughs>
위에 거는 1, 2, 3. 얘가 비쌀 것 같아? 얘가 비쌀 것 같아요?
노랑 저건가?
가격 알아맞추면 내가 택시비 안 받을게.
<laughs> 알리면 1,000원에서
얘는 이것도 돼, 이거.
1,000원? 1,000원 아니지.
우와.
이렇게 돌아가고, 이렇게도 되고.
우와, 좋네요.
예. 이렇게 내리면은 에어컨 바람 나오는 거 있죠?
아, 우와.
거기랑 딱 가갖고 탁 밀어줘요. 그것도 무료 배송.
오.
3,000원.
3,000원이요?
봐봐, 나 조금 맞췄지?
아, 맞췄네? 1,000원에서 3,000원이랬나 방금?
어, 사이. 이다.
그래갖고 5개를 샀어요. 5개는 다 망가졌어요. 얘 하나 살았어요, 하나.
진짜요? 어머. 통닭 먹으려고요. 어디가 맛있어요, 사장님?
우리 손님들은 젊잖아요.
네.
아.
진미 가세요, 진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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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용성하고 진미 있어요. 용성은 우리 입맛이고, 진미는 젊은 사람들.
요즘 입맛.
그럼 우리 용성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저희는 용성이랑 잘 맞을 것 같은데요.
우리는 집사람하고 둘이 가면은 한 마리 나오면 그걸 다 못 먹어요.
네.
닭이 좀 커.
크구나.
그럼 용성 가야겠다.
<laughs>
아, 진미도 마찬가지야.
<laughs> 진미도 맞아.
아, 다 그러구나.
횡단보도 건너 들어가면은 거기 용성하고 보여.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자잉. 아, 치킨 냄새 봐.
와, 이거 봐, 2층.
그러네?
그렇지?
어. 웨이팅 미쳤다.
저기 가볼래, 용왕 어디?
어, 가보자.
아, 저기다, 용성?
아, 용성.
저기 갈래?
아저씨 픽 가보자.
저기도 사람 줄 서 있다. 대봉도 줄 다 줄 서 있네. 여기 통닭 남는 통닭 다 줄 서 있네.
뭐야, 여기.
근데 진미가 제일 많네? 여기는 진짜 연령대가 좀 높아.
아, 진짜 수원 통닭 그거였어?
어.
여길로 가면 막걸리 있는 거 아니야, 혹시?
어, 있어.
있어?
저기는.
있어?
어, 가보자.
Good, 기다려보자, 1시간.
1시간 기다려야 돼?
그 정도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와, 치킨이 뭐길래. 과연 우리는 우리 입맛일지 니네 입맛일지.
그럴까.
아니 근데 저걸 배운 줄 알았어.
저거 사장님들인가 봐. 극한 고민, 극한 직업 그건가 봐.
어우, 드디어 가는구만. 와, 지린다. 여기 그냥 공장인데? 공장?
여기는 야, 몇 개? 이런 거 필요 없어.
계속 가면 돼 그냥.
어.
아,
왕갈비 반 양념 반이요? 네.
아, 그걸로 주세요. 막걸리도 있어요?
네.
막걸리 주세요.
그래, 오, 기본으로 나오나봐.
소주.
어디?
소주 오후 처진세. <laughs>
오, 오가 뭐야?
오리지널.
오리지널 후레쉬 처음처럼 진로 세로 오후 처진세.
처음 진로 새로.
오, 저 2층으로 올라오는 거 있다.
치킨 튀겨서 올라오는 건가?
어.
차 달려보자. 닭발.
우와, 우와, 닭발튀김?
튀김 맛있다.
이것도 먹어?
오빠 안 먹어?
아,
왜?
그냥.
오빠 서울 남자구나.
Oh my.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그거 아니야, 극한 직업.
그러니까.
왕갈비부터 먹을래. 오, 따뜻해. 음, 튀김 맛있어. 날개 내가 먹어도 돼?
어, 다 먹어.
떡꼬치 양념 맛.
어, 진짜?
어때?
맛있는데?
진짜?
일단 이게 신선하잖아, 얘가. 육즙 나오는 게 몇 없어. 맛도 맛있는데 신선함이 너무 좋다.
우리 소라 아파트로 이사 갈래?
에?
소라 아파트.
어딘데?
<laughs> 오빠 맛있어?
어, 왜?
<laughs>
감사합니다.
겨우.
기절할 뻔하셨대. 찍고 가자.
어? 뭔 사진? 아.
한판. 안녕히 계세요. 들어가 보겠습니다.